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으로 치료된 게 아닙니다. 약 먹고 괜찮아졌다고요? 그건 치료가 아니라 합병증을 잠시 미룬 것뿐입니다. 지금 이 말이 낯설다면 반드시 끝까지 확인하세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모두 약을 먹는 순간 괜찮아진다고 착각하지만 몸속 혈관은 조용히 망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혈압이 높다는 건 혈관이 좁아졌다는 신호. 그럼 어디가 제일 위험할까요? 뇌, 심장, 그리고 대동맥입니다. 혈압이 높을수록 뇌출혈, 심근경색, 대동맥 박리 같은 치명적인 질환 위험이 높아집니다. 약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걸로 치료됐다고 생각하면 진짜 위험한 타이밍을 놓치게 됩니다. 당뇨 역시 당을 억지로 낮춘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세포는 여전히 당을 받아들이지 못한 채 몸은 산소 부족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이게 계속되면 말초혈관 합병증, 투석, 시력 저하, 당뇨발까지 진짜 치료는 약이 아니라 식습관과 생활 방식에서 시작됩니다. 정제 탄수화물과 액상과당은 반드시 줄이고 혈관을 깨우는 음식과 움직임을 늘려야 합니다. 좋은 지방은 꼭 챙기세요. 들기름, 통들깨, 호두, 아보카도, 견과류, 현미밥, 채소, 나물 위주의 식단. 단백질은 과하지 않게 달걀, 닭가슴살 정도. 튀김, 가공육, 마가린, 액상과당은 최대한 피하기. 운동은 체중 감량이 아니라 혈류를 돌리고 산소를 채우는 행위입니다. 세포 끝까지 피를 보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약은 임시방편일 뿐 진짜 치료는 당신의 식탁과 생활 속에 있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습관 이어가세요.